인간의 정신은 거대한 바다와 같다. 수면 위에서 찰랑이는 부분이 의식이라면 수면 아래 깊고 광활한 공간이 무의식이다. 우리는 의식적으로 생각하고 선택하고 행동한다고 믿지만 실상 우리 삶의 방향을 결정하는 것은 보이지 않는 무의식의 흐름이다. 1. 의식과 무의식의 차이. 의식은 우리가 명확하게 인식할 수 있는 정신작용이다. 감각을 통해 들어오는 정보를 해석하고 논리적으로 사고하며 계획을 세우고 자아를 형성하는 역할을 한다. 우리가 무엇을 원하는지, 어떤 목표를 설정할지, 어떻게 행동할지 결정하는 것은 의식의 영역에 속한다. 반면 무의식은 직접적으로 인식되지 않지만 우리의 행동과 감정, 사고방식에 지대한 영향을 미친다. 우리가 의식하지 못한 경험, 억압된 감정, 습관적인 사고방식, 자동적으로 이루어지는 행동 등이 무의식의 작용이다. 어떤 행동을 할 때 이유를 설명하지 못하지만 자연스럽게 반응하는 것들, 특정한 감정이 반복해서 떠오르는 현상들이 모두 무의식에서 비롯된다. 2. 우리 삶에서 의식과 무의식의 작용. 우리는 일상에서 끊임없이 의식과 무의식의 영향을 받으며 살아간다. 1. 무의식의 작용. 무의식은 과거의 경험과 감정을 저장하고 이를 통해 현재의 행동을 형성한다. 어린 시절의 경험이 성인이 되어서도 특정한 행동 패턴으로 드러나는 경우가 많다. 예를 들어 어린 시절 부모에게 인정받기 위해 노력했던 사람은 성인이 되어서도 타인의 기대에 맞추려는 성향을 보일 가능성이 높다. 이는 의식적인 결정이 아니라 무의식적인 반응이다. 또한 무의식은 반복된 경험을 통해 특정한 신념과 가치관을 형성한다. 반복적으로 나는 부족하다는 생각을 하면 그 신념이 무의식 속에 뿌리 내려 실제로 자신감을 잃고 주어진 기회를 피하는 행동을 하게 된다. 반대로 나는 할 수 있다는 믿음을 무의식에 심으면 도전적인 태도를 가지게 된다. 무의식은 감각적인 경험과도 깊이 연결된다. 특정한 향기가 과거의 기억을 떠올리게 하거나 어떤 음악을 들으면 설명할 수 없는 감정이 밀려오는 경우가 있다. 이는 무의식 속에 저장된 경험이 현재의 감각을 통해 다시 활성화되는 현상이다. 이 의식의 작용. 의식은 무의식이 형성한 행동 패턴을 인식하고 조절하는 역할을 한다. 예를 들어 무의식적으로 불안함을 느낄 때 의식적으로 그 감정을 분석하고 이해하면 불안을 조절할 수 있다.
또한 의식은 계획과 논리를 기반으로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실행하는 기능을 한다. 우리가 학습을 하거나 새로운 기술을 익힐 때 의식의 역할이 중요하다. 처음에는 의식적으로 집중해야 하지만 반복을 통해 무의식적으로 수행할 수 있는 단계로 발전한다. 운전을 배울 때 처음에는 신경을 써야 하지만 익숙해지면 무의식적으로 운전하는 것과 같은 원리다. 의식은 또한 자기 반성을 가능하게 한다. 자신이 어떤 행동을 하고 있는지, 왜 그러한 감정을 느끼는지 이해하려는 노력은 의식의 기능이다. 이를 통해 무의식의 영향을 자각하고 필요하다면 새로운 방식으로 행동을 변화시킬 수 있다. 3. 무의식과 의식의 조화. 우리 삶이 건강하게 유지되려면 의식과 무의식이 조화를 이루어야 한다. 무의식이 주도하는 삶은 과거의 경험에 갇혀 새로운 변화를 거부하게 만들 수도 있다. 반면 의식이 지나치게 강하면 감정을 억누르거나 본능적인 욕구를 무시하게 되어 스트레스가 쌓일 수 있다. 의식적으로 자신을 돌아보고 무의식 속에 자리 잡은 감정과 사고 패턴을 인식하는 과정이 필요하다. 이를 통해 무의식을 건강하게 변화시키고 의식을 통해 삶을 주체적으로 이끌어 나갈 수 있다. 결국 우리의 삶은 의식과 무의식이 함께 만들어가는 여정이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우리의 방향을 결정하는 무의식을 이해하고 이를 의식적으로 조절할 때 우리는 보다 주체적이고 자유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다.